안녕하세요. 교보문고가 제공하는 학술 논문 지식허브 스콜라입니다. 교보문고 스콜라는 연구자들의 소중한 지식정보인 학술 논문을 디지털 콘텐츠로 제공함으로써 많은 분들이 편리하게 학술 논문을 연구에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교보문고 스콜라는 국내 약 구백여 개의 학회와 연구소에서 발행하는 학회지 및 연구간행물 육십만 편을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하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콜라는 정부 공개정책에 부응하기 위해 공공기관과 제휴하여 이천삼백여 개 학회와 연구소의 논문 백오십만 편을 무료로 검색, 열람할 수 있도록 서비스합니다.
믿을 수 있는 기업 교보문고는 지식정보화 시대에 언제나 여러분의 든든한 학술연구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교보문고 Scholar 접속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스콜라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관 인증이 필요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소속 대학교가 스콜라를 구독 중인지 확인 후 스콜라를 구독 중이라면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합니다. 그리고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Scholar 링크를 찾아 클릭하면 소속 기관으로 Scholar 접속이 됩니다. 그러면 연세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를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 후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었다면 도서관 홈페이지 상단 메뉴에서 스콜라를 찾아봅시다. 연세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는 Find, Browse, Database 순으로 메뉴를 클릭하면 Scholar 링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스콜라를 클릭하면 Scholar 홈페이지 상단에 연세대학교로 로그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전자저널, 전자자료, 데이터베이스, 웹디비 메뉴에서 Scholar 링크를 찾을 수 있으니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Scholar 링크가 어디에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교보문고 북클럽 로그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 후 기관 인증이 정상적으로 되었다면 교보문고 북클럽 계정으로 추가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북클럽 계정에 구십 일 동안 소속기관 인증을 해드립니다. 북클럽 계정에 소속기관으로 인증이 되었다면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하지 않더라도 구십 일 동안 북클럽 계정 로그인만으로 스콜라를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cholar 검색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스콜라는 다양한 검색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크게 세 가지 검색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통합 검색, 두 번째 결과내재 검색, 마지막으로 상세 검색입니다.
먼저 통합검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통합검색은 구글이나 네이버처럼 통합검색창에 키워드로 검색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Scholar 메인 화면의 검색창에서 키워드를 입력하면 간단하게 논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통합검색은 가장 간단한 검색 방법 중 하나이지만 일반적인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너무 많은 검색 결과가 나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 검색 결과가 너무 많이 나와서 원하는 논문을 찾기 힘들 때 검색 결과 좌측에 있는 결과 내 재검색 기능을 통해 검색 결과를 좁힐 수 있습니다. 처음에 교육이라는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약 십일만 건의 검색 결과가 나온 것에 반해 결과 내 재검색에서 심리라는 키워드를 추가 검색하면 교육과 심리가 동시에 검색되어 검색 결과가 약 이천 건으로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결과 내 재검색 하단에 위치한 간행물 구분, 발행연도, 발행기관, 간행물명, 국내 등재 정보를 클릭하면 검색 결과를 더 정확하게 좁혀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좌측의 검색 기능을 활용해서 검색 조건을 다양하게 할수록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논문을 더 구체적이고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세 검색입니다. Scholar 메인 화면 통합 검색창에서 상세 검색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상세 검색에서는 논문명, 저자명, 발행기관명, 간행물명 등으로 검색 범위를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상세 검색에서 우측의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 시 검색 키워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한 키워드는 키워드 간의 AND 검색, OR 검색, AND NOT 검색 등 검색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ND 검색은 벤 다이어그램에서 키워드 간의 교집합, OR 검색은 키워드 간의 합집합, AND NOT 검색은 두 번째 키워드를 제외한 검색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세 검색에서는 다국어 입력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Scholar 상세 검색창에서 다양한 언어를 쉽고 간편하게 입력하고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Scholar 검색 방법이었습니다. 다음은 논문 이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논문 이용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검색 방법으로 논문을 검색하면 다음과 같은 검색 결과 화면이 노출됩니다. 검색 결과 화면에서는 논문의 기본적인 서지 정보와 함께 다운로드, 원문 보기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서지 정보 아래의 화살표를 누르면 논문의 초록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논문의 제목을 클릭하면 논문 상세 정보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리스나 구글 Scholar, 네이버 도서관 홈페이지 통합 검색 기능을 통해 Scholar 논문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현재 보고 계시는 논문 상세 정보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논문 상세 정보 페이지에서는 해당 논문과 관련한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합니다. 먼저 원문 저장 기능은 해당 원문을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문 보기 기능은 원문을 다운로드받지 않고 웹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인용하기 기능은 해당 논문의 서지 정보를 텍스트로 제공하여 참고문헌 및 출처 표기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인용하기 양식을 선택한 후 작성하고 있는 워드 파일에 복사 및 붙여넣기를 해서 간단하게 출처 표기를 해보세요. 만약 원하는 서지정보 양식이 없다면 나만의 인용 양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학회에 논문을 투고하거나 학위 논문을 쓰는 경우와 같이 서지정보 작성 양식이 정해진 경우가 있습니다. 인용하기 기능에서 아래에 제공하는 양식 중 원하는 양식이 없을 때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확한 양식을 확인 후 나만의 인용 양식을 만들어주세요. 나만의 양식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서지정보 양식의 제목을 입력하고 다운로드나 복사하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또한 서지정보 관리를 위해 EndNote나 RefWorks를 사용하고 있다면 Scholar에서 서지정보 내보내기 기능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논문 상세정보 페이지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논문 상세정보 페이지의 하단에는 초록, 목차, 참고문헌, 해당 간행물의 수록 논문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논문 상세정보 페이지에서는 논문의 부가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유하기 기능으로 해당 논문을 에스엔에스에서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두 명 이상 공동으로 연구 및 과제를 수행할 경우 에스엔에스 공유하기 기능을 통해 쉽고 빠르게 논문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논문 상세정보 페이지의 우측에는 해당 논문의 키워드, 내가 최근 이용한 논문 리스트, 관련 논문의 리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cholar 논문 상세정보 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정보들로 내가 원하는 논문을 간단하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논문 이용 방법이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의 전공과 관련된 학회나 간행물을 쉽게 찾아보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Scholar 메인화면에서 하단으로 스크롤하면 내 전공 연관 학회 찾기 기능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내 전공 분야를 입력 후 검색하면 전공과 관련된 학회가 검색됩니다. 검색된 학회명을 클릭하면 해당 학회에서 발행하는 간행물들이 검색됩니다. 각 간행물을 클릭하면 간행물의 상세 정보와 함께 최근 논문, 인기 수록 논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의 검색창에 키워드를 입력하면 해당 간행물의 논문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의 연도별 권호별 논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cholar에서 제공하는 내 전공 연관학회 찾기 기능을 통해 여러분들의 전공과 관련된 논문을 쉽고 간편하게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제 분류별 논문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Scholar 메인 화면의 통합검색창 하단에는 주제별 인기 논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제분류 메뉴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주제 분야를 선택하면 최근 많이 이용된 논문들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서 주간, 월간, 연간 단위로 조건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더 세분화된 주제 분류를 원하시나요? 그럼 Scholar 메인 화면 최하단에 위치한 주제 분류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는 대주제 분류 기준이 아닌 여러분들의 전공에 맞는 약 구십여 개의 세부 단위 주제 분류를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의 전공과 유사한 주제 분야를 선택하면 내 전공 분야에서 최근 일 년간 가장 많이 이용된 논문과 간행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단에서는 해당 주제 분야와 관련된 간행물 리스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콜라에서 제공하는 주제 분류 기능을 통해 내 전공과 관련된 최근 연구 동향을 간편하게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교보문고에서 제공하는 Scholar 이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아직도 궁금한 점이 있다고요? 그럼 저희 Scholar 고객센터로 방문해주세요. 홈페이지 상단 우측의 고객센터를 클릭하면 공지사항, 학회 소식을 비롯하여 큐 앤 에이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보문고 스콜라는 국내 지식허브로서 여러분들의 학술연구 활동에 든든한 연구 파트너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보문고 스콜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